자, 이번 시간은 정말 아침을 조금 더 개운하게 만들어주는 모닝 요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주신 상태에서 양손을 뒤로 짚어주시고요. 일단 오른 다리부터 왼쪽 무릎에 얹어놓고 반대쪽으로 한번 쭉 밀어내주세요. 자, 이 동작 한번 배워보셨을 거예요. 지금 이거는 몸풀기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한 삼 초 정도 머물러 볼게요. 셋, 둘, 하나. 다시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반대쪽 왼무릎 구부리셔서 오른쪽 무릎 위에 발바닥을 얹어주고 반대쪽으로 쭉 밀어내 주실게요. 여기에서도 삼 초 정도 머물러 주세요. 셋, 둘, 하나. 다 되셨으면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다리를 쭉 뻗어내 주시고요. 우리 오른 다리 먼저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안쪽에 접어주실 거예요. 자, 접어주셨다면 자, 상체를 세워주신 상태에서 우리 왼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밀어내셔서 쭉 한번 상체를 꼬아내 볼게요. 자, 왼팔꿈치 구부리셔서 오른 무릎 바깥쪽, 그리고 밀어내시면서 상체를 더 일으켜 보시는 거예요. 자, 이러면 어디에 자극이 오세요? 물론, 어, 등하고 허리 쪽이 쭉 시원하게 펼쳐지는 느낌이 오긴 하지만 제일 크게 자극이 오는 부위는 바로 복부예요. 우리 몸을 꼬우는 동작으로 인해서 복부 안쪽에 있는 내장기관, 장기들이 자극이 같이 되는데요. 그러는 과정에서 몸 안쪽에 디톡스 효과도 가져다 주고요. 그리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요가예요. 자, 밀어내시면서 유지하셨다가 자, 여기에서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어, 이 왼손을 뒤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손도 등 뒤로 보내셔서, 어, 손목이나 아니면 손가락을 이렇게 감싸 잡으신 상태에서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며 유지해 주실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그냥 영상 속에서 하니까 어 이거 되게 그냥 쉬워 보이는데 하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뻗어지는 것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기에서 팔꿈치 이렇게 구부리는 것 자체가 잘 안 되실 텐데 그럴 때는 연습하시는 방법이 처음에는 그냥 밀어내기까지만 해서 어, 꾸준히 실천하시면서 허리 쪽이나 등 쪽을 조금 더 풀어주시고요. 어, 가능하시다면 이제 수건을 하나 가지고 오셔서 수건을 보내서 등 뒤로 감싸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더 가능하시다면 수련이 어느 정도 다 됐을 때 저처럼 손과 손끼리 잡아주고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시면 돼요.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가만히 이렇게 눈을 감고 한번 복부 쪽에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일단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초보자용으로 허리 세워놓고 복부 꼬아내시면서 멀리 바라보고 눈을 감고 한번 복부 쪽에 자극을 느껴보는 거예요. 자, 눈 감고 복부로 계속 호흡하다 보면 어, 복부 안쪽이 굉장히 편안해지는 기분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아그니라고 해서 어, 내면에 있는 불이 활활 타오르는 느낌이 드는 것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복부 안쪽이 굉장히 따뜻해지는 느낌까지 받으실 거예요. 이번에는 반대쪽도 같이 해볼게요. 오른다리 뻗어내 주시고요. 왼다리 가지고 오십니다. 자, 여기에서 이번에는 오른 팔꿈치로 왼무릎 바깥쪽을 짚고 한번 깊게 밀어내 주시는 거예요. 자, 밀어낼 때 잘못하시는 분들이 이 무릎까지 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릎까지 같이 밀어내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어 그냥 팔꿈치만 더 뒤로 갈 뿐이지 복부 쪽에 자극이 많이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무릎은 계속 여기를 계속 유지해 놓고 힘을 주시면서 차라리 오히려 무릎을 바깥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버텨내시면서 시선을 멀리 바라보십니다. 자, 마찬가지 눈을 감고 버텨내 주시다 보면 어, 복부 쪽에 활활 타오르는 느낌, 복부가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여기에서 더 가능하신 분들 수건 가지고 오셔서 수건 이용해서 하시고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완전히 깊숙하게 넣어내서 손과 손 감싸잡고 시선은 뒤쪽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야, 오 초만 더 머물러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그대로 다리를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살짝만 해도 어, 등 쪽도 굉장히 많이 풀리는 느낌이 들고 복부 안쪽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셔서 침대에서 하실 수 있는 동작이니까 아침을 깨우기 전에 이런 요가 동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